국회의원이요, 지역을 위해서 중앙정부 예산을 가져오는 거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해야 될 일이기도 하고요. 하지만 그 개별적인 파편적인 예산을 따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아까 말한 마포의 정치인, 시의원, 구의원 분들과 그다음 여야를 떠나서 함께 만나야 됩니다. 함께 만나서 공감하고 소통하고 연대하는 지역 정치를 만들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럴 때만이 마포가 발전합니다. 마포 지역 정치가 바뀝니다. 저 정명수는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좋아야 좋은 정치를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바뀌어야 마포를 바꿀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좋은 마포, 좋은 마포 정치를 위해서 도와주십시오. 꼭 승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도자의 자격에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실력입니다. 마포에는 실력 있는 정치인이 필요합니다. 말로만 하는 정치인은 필요 없습니다. 저 정명수 30년 동안 경제 문제와 통일 문제와 청년 문제 전문가입니다. 이 전문성으로 제대로 된 정치, 제대로 된 마포 발전 이루겠습니다. 두 번째 지도자의 자격은요, 품격입니다. 마포에는 이제 품격 있는 정치인이 필요합니다. 좋은 사람이 하는 정치가 바로 품격 있는 정치입니다. 마포 구민이 존경할 수 있고 마포 구민이 자랑할 수 있는 국회의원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번에 정명수로 국회의원을 바꿔주시면 반드시 자랑스럽고 존경하는 품격 있는 국회의원 되겠습니다. 존경하는 고문님, 그리고 당원동지 여러분, 그리고 마포을 유권자 여러분, 청년 시절 민주주의와 통일을 위해 헌신했습니다. 지난 20년간 시민운동가로 생활인과 함께 사회민주주의를 위해 묵묵히 일해왔습니다. 이제 다시 새로운 힘으로 총선 승리와 정권 교체를 위해서 나서겠습니다. 정권 교체를 위해서 밀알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도와주시면 훌륭한 정치인 돼서 정권 바꿔서 훌륭한 대한민국 꼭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